마른 인간에 관한 끊임없는 연구 X파일.
서기 2222년에 지구는 여기 계신 여러분들과 저, 우리 비만인들이 지배하게 됩니다. 마른 인간들은 거의 멸종위기에 처해 있습니다. 이제 우리 비만인들도 그들처럼 멸종하지 않기 위해서 그들에 대해 한번 연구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자, 마른 인간, 그들을 지금부터 심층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차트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자, 여러분 놀라지 마십시오. 과거 마른 인간 시대에는 네모를 그냥 지나치는 사람이 많았다. 마른 인간들, 이게 무슨 똥배짱입니까? 음식을 그냥 나눠주는데 지나간다고요? 참새가 방앗간을 그냥 지나갑니까? 여러분, 음식 가는데 사람 가는 게 바늘 가는데 실 가는 것과 똑같은 자연의 섭리입니다. 도대체 무엇 때문에 그냥 지나쳤던 걸까요? 이유는 이렇습니다. 이것이 과거 마른 인간들이 시식홀에서 주었다는 음식입니다. 아주 극소량입니다. 이런 걸 주었기 때문에 약 올라서 그냥 지나갔을 수도 있습니다. 거의 마이크로에 가까운 크기. 저 말 나온 김에 지금 저희들의 시식콘에서 주는 음식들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시식용 핫바입니다. 자, 이거를 여러분께 하나씩 나눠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거 드실 분. 자, 이렇게 반응이 좋은데 왜 과거 마른 인간들은 그걸 지나쳤을까요? 궁금증은 더욱더 커져만 갑니다. 자, 이것은 과거 마른 인간들의 대형마트인 까르르에서 발견된 마른 인간들의 음료입니다. 자, 바로 이런 것인데요. 저희들이 흔히 500원 주고 자판기에서 뽑아먹는 음료와 같은 크기입니다. 그런데 문제는 이것이 아닙니다. 바로 이게 뭐냐는 겁니다. 한 모금만 담겨 있는데요. 이것뿐만이 아닙니다. 자, 이런 것도 이렇게 되어 있고요. 또 우유 보십시오. 깜찍합니다.
어째서 이런 작은 것들을 만들었던 걸까요? 겨우 목만 축일 정도의 이런 양들을. 아, 이거 미니어처군요. 자, 그리고 시청자 여러분들의 제보가 하나 들어와 있습니다. 자, 바로 과거 마른 인간들이 사용했다고 하는 이 휴대폰입니다. 크기도 크기지만 안에는 더욱더 놀라운 비밀이 숨겨져 있습니다. 게임 기능이 있다고 하는데요. 보시면 설명에 2번이 위로, 4번이 왼쪽, 6번이 오른쪽, 8번이 아래, 그리고 5번이 모양을 바꾸는 거라고 합니다. 그런데 5개의 버튼이 다 한 손으로 눌러지는데 어떻게 게임을 하는 걸까요? 그리고 또 이 핸드폰이 카메라 기능이 있어서 과거 마른 인간들은 그것으로 자신을 직접 찍는 셀프 카메라를 즐겼다고 합니다. 제가 한번 직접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기능을 누르고요. 자, 이렇게 보면 굉장히 깜깜한데요. 아, 콧구멍이군요. 아, 한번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잘하면 얼굴이 다 돌아올 것도 같은데요. 따로 찍어서 붙였던 걸까요? 그리고 오늘 여러분께 보여드릴 게 하나 있습니다. 이것은 과거 마른 인간들의 오토바이입니다. 자, 보면 여기에 이런 것이 있는데요. 머리에 쓰는 건 아니고요. 아, 이거 무릎 보호대군요. 아, 그렇지. 아, 이게 딱. 근데 왜 한 짝만 있는지는 모르겠습니다. 자, 이 오토바이를 제가 직접 한번 타보도록 하겠습니다. 바퀴가 굉장히 부실해 보이는데요. 자, 이 오토바이를 타보면 놀라운 점이 하나둘씩 발견됩니다. 먼저 핸들을 자유자재로 틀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자기 얼굴도 보이지 않는 이 거울을 가지고 어떻게 뒤에 있는 차를 확인할까요? 가장 놀라운 점은 이게 두 명이 타는 게 가능했다고 하는데 한 명은 어디에 앉을까요? 궁금증은 더욱더 커져만 갑니다. 자, 여러분, 이제 푹푹 찌는 무더위가 계속되고 있는 여름입니다. 과거 마른 인간들의 수영장 이야기를 한번 시원하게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과거 마른 인간들의 특이한 점은 수영장이 개장하기도 전부터 물이 가득 채워놨다는 사실입니다. 왜 그랬을까요? 3분의 1 정도만 채워놔도 사람들이 한둘 들어가기 시작하면 금방 불어넘칩니다. 과거 마른 인간들이 이렇게 물 낭비를 했기 때문에 후손인 저희들이 물 부족 현상을 겪고 있는 건지도 모릅니다. 자, 그리고 과거 마른 인간들의 수영장에서 발견된 유품을 하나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이런 것입니다. 모두들 색깔을 보고 남성 수영복으로 생각했을 것입니다. 그런데 놀랍게도 이게 여성 수영복이라고 합니다. 더욱더 충격과 공포로 몰아넣는 사실은 과거 마른 인간 남자들은 이거 아래밖에 안 입었다고 하는 사실입니다. 남자나 여자나 똑같이 나온 가슴을 왜 여자들만 가렸던 걸까요? 날로 처져만 가는 남자들의 가슴은 어떡하란 말입니까? 그리고 또 다른 것이 발견된 것이 있습니다. 바로 이것입니다. 선텐 오일이라고 하는 것인데요. 저희 마른인간연구는 시청자 여러분들의 제보와 참여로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자, 선텐 오일이 수영장에서 무슨 요리해 먹을 때 사용하는 기름인지 아시는 분들은 저희 폭소클럽 게시판에 올려주시기 바랍니다. 아직까지도 정말 있었는지 믿을 수 없는 짜장면 보통과 몇 개를 먹어야 배부른지 알 수 없는 메추리알에 관련된 끊임없는 연구는 이제 국가와 사회가 나서야 될 문제입니다.